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셋째 주 주일학교 예배온 우리 친구들 한 친구 한 친구 너무나도 축복하고 또 사랑하고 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또 잘 지냈죠? 벌써 3월 셋째 주가 됐습니다. 주변에 또 꽃들도 피고 있고 동백이 피었다가 또 이제 목련이 또 꽃을 피기 시작했고 또 이제 수선화가 또 조금 있으면 이제 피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벚꽃도 금방 필 것 같습니다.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 봄이 지금 이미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코로나는 아직 봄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확진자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몸 조심하시고 또 마스크 잘 쓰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 4장 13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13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다 찾았으면 함께 읽어볼까요? 에스더 4장 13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오늘은 에스더서입니다. 4장 13절부터 17절 우리가 함께 읽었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을 숨겨야 하나요? 입니다. 오늘 제목 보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을 숨겨야 하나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면서 혹시 무슨 생각이 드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숨겨야 할까요? 드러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숨겨야 할까요? 아니면 드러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이 말씀, 에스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야 하는지 혹은 또 숨겨야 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잘 깨닫고 이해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함께 나눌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오늘 들었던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또 믿음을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천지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이번 주에 올 말씀 에스더서 4장 14절 말씀 하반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한 사람이 페르시아 궁궐 앞에서 굵은 베옷을 입고 엉엉 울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와, 우리 친구들 중에 맞힌 친구가 있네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 모르드개라고 이야기한 친구가 있는데 진짜 잘 맞췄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우리 친구들. 굵은 베옷은 보통 죽은 자를 애도하거나 국가의 재앙이나 불행이 다가올 때 또는 회개할 때 입는 옷입니다. 따라서 굵은 베옷을 입은 사람은 궁궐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궁궐에 들어갈 수 없으니 궁궐 문 앞에서 엉엉 울고 있습니다. 이렇게 페르시아 궁궐 앞에서 엉엉 울고 있는 사람은 바로 페르시아 왕비의 친척 오빠인 모르드개였습니다. 모르드개가 울고 있는 이유는 하만이라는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하만은 페르시아에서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만이 지나갈 때 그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아 매우 화가 났습니다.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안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유다인들이 나라의 질서를 어지럽힌다고 모함을 했습니다. 하만의 꼬임에 넘어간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에게 자신의 반지를 주었습니다. 왕의 반지는 조서를 내릴 때 도장을 찍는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하만은 이 반지로 페르시아 전국에 조서를 내렸어요. 조서의 내용은 아달월 12월 13일에 모든 유다인을 죽이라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바로 이 조서 때문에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인다고 이렇게 조서를 내렸기 때문에 이 때문에 굉장히 슬퍼서 울고 있었습니다. 에스더의 시녀들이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성문 앞에서 아주 큰 소리로 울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옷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보낸 옷을 거절하고 계속해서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했습니다.
에스더는 하닥이란 내시에게 모르드개가 왜 울고 있는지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하닥이 모르드개에게 자초지종을 물으니 모르드개가 그간에 있었던 모든 일을 하닥에게 말해주었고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갈 것과 유다인을 위하여 왕에게 간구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요청에 망설였습니다. 에스더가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어요. 첫째로 에스더 마음대로 왕에게 나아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남녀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함부로 왕에게 나아갔다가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왕비인 에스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갔을 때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왕비인 에스더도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페르시아는 수많은 정복전쟁을 통해 건설된 아주 큰 나라였습니다. 많은 무기와 병사들이 있었지만 그에 못지않게 적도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수르의 왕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탐하는 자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왕은 항상 군대의 보호를 받고 있었고 왕 앞에는 아무나 함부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의 요구를 거절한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더야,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서 너 혼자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유다인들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너와 너희 집안은 멸망할 것이다. 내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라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첫 번째 왕비는 아니었습니다. 아하수에로에게는 에스더 전에 와스디라는 그런 왕비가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의 왕은 왕이 된 지 3년째 되는 해에 아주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첫 번째 잔치는 무려 180일 동안이나 진행되었고 두 번째 잔치는 무려 7일 동안이나 진행되었습니다. 7일 동안 진행되는 두 번째 잔치는 아주 높은 귀족들이 참석하는 잔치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귀족들이 참석한 이 두 번째 잔치에서 와스디의 미모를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을 와스디에게 보내 자신의 잔치에 참여할 것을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와스디는 아하수에로 왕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이에 아하수에로 왕은 매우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 할까 신하들과 고민하다가 와스디를 왕비의 자리에서 내쫓기로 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와스디를 쫓아낸 다음에 새로운 왕비를 뽑았는데 그 왕비가 바로 에스더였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과정 가운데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한 가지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인인 것을 숨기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왜 에스더에게 유다인인 것을 숨기라고 했을까요? 페르시아에서 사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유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민족을 구원하라고 하는 모르드개의 요청은 에스더에게 정체성을 잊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예전에 에스더에게 유다인이라는 것을 숨기라고 요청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닥에게서 모르드개의 말을 전달받은 에스더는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왜 자신이 왕비가 되었는지, 자신이 왕비가 된 이유가 사촌 오빠 모르드개의 말처럼 이때를 위함인지 고민했습니다. 에스더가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더의 이런 결정은 자신의 목숨을 건 결정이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그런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에게 수산궁에 있는 모든 유다인을 불러서 이 일을 위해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요구대로 모든 유다인을 모아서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3일째 되는 날 에스더는 왕비의 예복을 입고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이제 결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왕이 금규를 내밀면 에스더는 살 수 있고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에스더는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에스더를 오랜만에 본 아하수에로 왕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하면서 에스더의 소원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에스더는 왕을 위하여 오늘 잔치를 베풀었으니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에스더의 요청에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잔치 시간이 무르익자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다시 한번 소원을 물었습니다. 에스더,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요? 당신이 원한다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에스더는 내일 소원을 말하겠다고 하면서 내일 한 번 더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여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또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둘째 날 잔치가 어느덧 무르익었습니다. 에스더가 베푼 잔치로 기분이 매우 좋아진 아하수에로는 에스더에게 다시 한번 소원을 물었습니다. 에스더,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요? 당신이 원한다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했습니다. 왕이여, 저를 살려주세요. 저와 제 민족이 죽게 되었습니다. 저와 제 민족을 살려주세요. 아하수에로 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누가 내 사랑하는 왕비 에스더의 목숨을 노린단 말이요. 에스더가 말했습니다. 저와 제 민족의 목숨을 노리는 자는 바로 여기 있는 하만입니다. 라고 에스더는 이야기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매우 화가 나서 도저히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잔치 자리를 잠시 떠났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하만은 엄청나게 두려워하며 자신을 살려달라고 에스더가 앉은 의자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아하수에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마치 하만이 에스더를 겁탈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너무나도 화가 난 아하수에로 왕은 신하들에게 하만을 체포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만의 집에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워놓은 나무가 있었는데 결국 하만은 그 나무에 자신이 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아달월 13일은 유다인들에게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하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유다인들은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유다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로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걸까 하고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더서 있잖아요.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에스더서를 전체를 보면 에스더서가 우리 친구들 몇 장까지 있죠? 에스더서는 총 1장부터 10장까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무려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서를 읽으면 어떤 마음이 들죠, 친구들? 하나님이란 여호와라는 글귀는 한 번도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은 등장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 에스더서를 읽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사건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에스더서에 대해 하나님의 이름은 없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여기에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에스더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은 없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여기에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너무 적절한 표현 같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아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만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아마 하나님의 이름은 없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 친구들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큰 소리로 세 번 외치고 이 시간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게 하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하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그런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구원하시고 그들을 또 살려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심을 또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란 여호와라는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없지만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성경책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는 것 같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하지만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 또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학년이 올라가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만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나를 떠나버렸다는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시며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에스더의 말씀처럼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또 시민으로서 살아갈 때 그 정체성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잘 간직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많은 확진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교장선생님이신 김종호 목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교회를 잘 이끌어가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이제 비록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지만 이제 코로나가 곧 끝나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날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때까지 저희들이 믿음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고 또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저희에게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암송구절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영상 촬영 가정국가 사진 찍어서 오후 6시까지 각반 선생님께 보내주시고, 요거 오늘 말씀이 굉장히 짧잖아요. 우리 친구들 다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학교 오프라인 또 코로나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마음을 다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예배에 참석해 주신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한 주간도 건강하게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지내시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멋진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고, 우리 친구들 우리가 대면 예배를 위해서 또 코로나의 빨리 종식을 위해서도 함께 우리 친구들 기도하고 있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안녕.